원천징수의 개념은 알고 계실 거예요. 예수금이란 회계 처리를 해서 원천징수가 나오죠. 그러면 이번에는 원천징수 당한 것에 대해서 우리 선납세금 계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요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. 즉 국민은행이 있어요. 원천징수 의무자죠. 주식회사 백두가 있어요. 주식회사 백두가 아, 은행에다가 정기예금을 가입했다고 가정합시다. 그래서 이자가 발생했어요. 이백만 원을 아, 발생했는데 이거 이백만 원에 대해서 다 주지 않고 어, 세금 십사만 원을 차감한 백팔십육만 원을 지급합니다. 그리고 원천징수세액, 어, 국민은행 입장에서 이 원천징수세액은 누구 세무서 등에 납부하게 돼 있어요. 결국 이러한 아, 세금은 누가 납부한 겁니까? 지금 주식회사 백두가 납부한 거나 마찬가지죠. 결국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아, 아, 이러한 아, 의무를 부여한 겁니다. 또 어디서? 국가에서. 아, 그리고 이때 원천징수 의무자는 어떻게 합니까? 예수금이란 회계 처리하죠. 그리고 우리 주식회사 백두는 십사만 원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고요? 선납세금이란 계정 과목으로 처리하게 돼 있습니다.